어, 이번 영상은 좀 짧긴 한데, 어, 좀 근접샷이 많이 들어간 봉식이가 어딘가를 꿰뚫어지게 막 쳐다보던,
보러 보려고 시간이 봉식아. 뭐가 봉식아?
음, 알고 보니 저쪽에 사람,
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. 아, 이쁘다.
음, 저렇게 앞모습이 보이죠?
뭐?
봉식이가 카메라를 잘 안 봐요. <laughs> 카메라만 들이대면 얼굴을 돌리고. 근데 이때 좀 많이 잡았어요.
아, 저기 사람이 있어서 그런구나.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겠죠. 봉식아, 왜 카메라는 계속 안 봐?
아, 이런 모습 이쁘죠?
봉식아, 봉식아. <laughs> 어, 그렇지, 그렇지.
선택하시면 또 하시나요? 어, 햇빛이 시월 달에는 힘드시죠? 정면을 찍으세요? 왜 뒷모습 하세요? 아니요.
아, 저, <laughs> 그 연습정님 안 나오게.
그것도 있지만 앞에서 찍으면 봉식이가 얼굴을 돌려요. 산책할 때도 늘 그렇잖아요. 이렇게 딱 찍으려고 하면 <clears throat>
예, 그냥 창고처럼.
음, 저는 이제 참고처럼 이 기록을 좀 남겨서 제가 가지고 있고 또 뭐 보시는 분들에게 나누려고. 예, 여기까지입니다.